안녕하세요. 스포츠리포트 도현기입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앙제와 스트라스부르입니다. 앙제는 평균 득점이 경기당 약 일 점 이 골로 공격력은 중상 수준입니다. 최근 경기에서도 공격진이 활발히 움직이며 득점 기회를 만들어내고 있으며 특히 측면 돌파와 역습이 강점입니다. 수비력은 평균 실점이 일 점 영 골로 안정적인 수비 조직을 보여줍니다. 최근 전적을 보면 공격은 꾸준히 득점하며 상승세를 타고 있지만 수비는 일부 경기에서 집중력 부족으로 실점하는 모습도 있습니다. 스트라스부르는 평균 득점이 경기당 약 일 점 삼 골로 공격력이 안정적입니다. 최근 경기에서도 빠른 역습과 세트피스 활용으로 득점 기회를 만들어내고 있으며 공격 전개가 활발합니다. 수비력은 평균 실점이 일 점 일 골로 수비 조직도 탄탄하며 안정적입니다. 최근 전적을 보면 공격과 수비 모두에서 균형 잡힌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전력 차이도 크지 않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양팀 모두 승리 가능성이 높지만 전력과 최근 흐름을 고려할 때 스트라스부르가 조금 더 우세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공격력과 조직력 모두에서 강점을 보여주며 특히 빠른 역습과 세트피스 활용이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앙제는 수비와 조직력에서 강점을 갖고 있지만 공격력의 일관성과 공격 전개 속도에서 약간의 한계가 있어 승리 확률이 낮게 평가됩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에서는 스트라스부르가 승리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됩니다. 두 번째 경기는 옥세르와 낭트입니다. 옥세르는 평균 득점이 경기당 약 일 점 이 골로 공격력은 중상 수준입니다. 최근 경기에서도 공격진이 활발히 움직이며 득점 기회를 만들어내고 있으며 특히 측면 돌파와 역습이 강점입니다. 수비력은 평균 실점이 일 점 영 골로 안정적인 수비 조직을 보여줍니다. 낭트는 평균 득점이 경기당 약 일 점 삼 골로 공격력이 안정적입니다. 최근 경기에서도 빠른 역습과 세트피스 활용으로 득점 기회를 만들어내고 있으며 공격 전개가 활발합니다. 수비력은 평균 실점이 일 점 일 골로 수비 조직도 탄탄하며 안정적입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양팀 모두 승리 가능성이 높지만 전력과 최근 흐름을 고려할 때 낭트가 조금 더 우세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공격력과 조직력 모두에서 강점을 보여주며 특히 빠른 역습과 세트피스 활용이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옥세르는 수비와 조직력에서 강점을 갖고 있지만 공격력의 일관성과 공격 전개 속도에서 약간의 한계가 있어 승리 확률이 낮게 평가됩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에서는 낭트가 승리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됩니다. 세 번째 경기는 스타드브레스트와 릴입니다. 스타드브레스트는 최근 몽펠리에전에서의 승리를 통해 경기력을 회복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리스 멜루와 카마라가 중원에서 중심을 잡고 아조르크가 전방에서 제공권을 기반으로 한볼 키핑과 마무리를 책임졌으며 델 카스티요와 라게가 측면에서 활발한 움직임을 보여주며 위협을 만들어냈습니다. 릴은 최근 마르세유전에서 후반전 반등에 성공하며 무승부를 거두었습니다.
릴은 앙드레와 벤탈렙이 중원에서 안정적인 템포 조율을 하고 있으며 페르난데스 파르도와 조나탕 다비드가 전방에서 박스 침투를 통해 찬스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사 사 이 포메이션을 사용하는 릴은 중원을 압축한 뒤 빠르게 측면으로 전환하며 공격을 전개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스타드 브레스트는 홈에서 수비 집중력이 뛰어난 팀이며 릴도 원정에서 전개력에서 주춤한 경향이 있어 득점 장면이 많지 않을 수 있습니다. 두 팀 모두 조직력은 높지만 전방에서의 파괴력은 제한적이기 때문에 득점이 적은 무승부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번째 경기는 르아브르와 마르세유입니다. 르아브르는 최근 네 경기에서 일 승 일 무 이 패로 하위권 탈출을 위한 동력을 잃고 있습니다. 특히 수비 라인의 간격 조정이 무뎌지며 세컨볼 대응이 느려졌고 주전 센터백 모하메드의 잦은 클리어링 실수로 인해 불필요한 세트피스 수비 상황을 자초하고 있습니다. 마르세유는 리그와 유럽 대회를 병행하며 로테이션 운영에 애를 먹었지만 최근 리그 삼 연승으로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오나이와 베르투의 중원 조합은 안정적이며 최전방에서는 오바메양이 여전히 빠른 침투와 영리한 포지셔닝으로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르아브르는 홈의 이점에도 불구하고 조직력과 수비 불안이라는 중대한 약점을 안고 있습니다. 마르세유는 유럽 대회 병행이라는 변수에도 불구 최근 상승 흐름과 공격력 면에서 확연한 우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실점 가능성은 있겠으나 마르세유가 승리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에이에스 모나코와 리옹입니다. 에이에스 모나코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일 무 이 패로 기복 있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공격진에서는 벤 예데르의 결정력과 미나미노의 유기적 움직임이 여전히 날카롭지만 중원 장악력은 갈수록 약화되고 있습니다. 리옹은 시즌 후반 반등에 성공하며 리그 내 최고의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최근 여섯 경기 무패 사 승 이 무 기록을 바탕으로 분위기는 절정에 이르렀습니다. 라카제트는 공격의 중심축을 잡아주고 있으며 체르키와 토코, 에캄비가 좌우에서 활발히 움직이며 득점 루트를 다양화시키고 있습니다. 에이에스 모나코는 홈에서의 초반 강공을 노리겠지만 조직적인 리옹의 압박과 역습 전개에 쉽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경기의 흐름은 박빙이겠지만 최근의 리옹은 전체적인 짜임새와 수비 안정성 면에서 우위에 있습니다. 양팀 모두 골은 넣을 수 있으나 리옹이 근소하게 웃을 가능성이 큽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몽펠리에와 피에스지입니다. 몽펠리에는 최근 네 경기에서 이 무 이 패로 좀처럼 반등의 계기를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수비는 안정적인 듯 보이지만 실상은 빠른 역습에 취약하고 중앙 수비수들의 위치 선정이 뒤엉키는 경우가 잦습니다. 사반예와 페리의 중원 조합은 여전히 영리하지만 공격 전개가 느리고 전방 침투 타이밍이 종종 엇갈리고 있습니다. 피에스지는 챔피언스리그 일정 병행 속에서도 리그에선 여유 있는 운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바페는 여전히 폭발적인 스피드와 득점 감각을 유지 중이며 뎀벨레와 이강인이 측면에서 찬스를 만들고 있습니다. 파비안 루이스와 우가르테가 중심을 잡아주며 미드필드 전개 속도가 살아났고 마르키뇨스 복귀 이후 수비 조직력도 안정세를 되찾았습니다.
몽펠리에는 홈 팬들의 응원을 업고 단단한 수비로 피에스지의 공세를 견디려 하겠지만 전체적인 속도와 결정력 그리고 선수 개인 기량의 차이는 명확합니다. 경기 양상은 피에스지가 주도하고 몽펠리에가 버티는 구조가 될 가능성이 높으며 피에스지의 승리가 유력해 보입니다. 마지막 경기는 스타드 랭스와 에이에스 생테티엔입니다. 스타드 드랭스는 현재까지 서른네 경기에서 십이 승 구 무 십삼 패를 기록하며 승점 마흔다섯 점으로 리그 중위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이 무 일 패의 성적을 거두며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공격진에서는 일본 대표팀의 이토 준야가 중심이 되어 공격을 이끌고 있습니다. 에이에스 생테티엔은 현재까지 서른네 경기에서 칠 승 팔 무 십구 패를 기록하며 승점 스물아홉 점으로 리그 최하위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일 승 일 무 삼 패의 성적을 거두며 부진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공격진에서는 조르지오 다비타시빌리와 이르빈 카르도나가 중심이 되어 공격을 이끌고 있습니다. 스타드 드랭스는 이토 주냐의 득점력과 마마두 디아키트의 안정된 수비를 앞세워 승리를 노릴 것입니다. 에이에스 생테티엔은 조르지오 다비타시빌리와 이르빈 카르도나의 공격력과 마마두 디아키트의 안정된 수비를 활용하여 스타드 드랭스의 수비를 공략하려 할 것입니다. 이번 경기는 두 팀 모두에게 중요한 의미를 지닌 경기로 치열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스타드 드랭스는 승리하여 중위권 안착을 위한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려 하고 에이에스 생테티엔은 강등권 탈출을 위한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려 할 것입니다. 영상에서 언급된 예상 승리팀은 일 차적인 데이터 분석을 기반으로 한 결과입니다. 이후 선발 라인업 및 결장자 등 추가 변수를 반영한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 픽은 정보방에서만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께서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